안녕하세요, 소녀일우쌤입니다. 오늘은 축구 세 번째 시간 드리블을 한번 알아볼 건데, 우리 드리블 화려하고 많은 드리블이 있지만 이런 드리블이 아니라 오늘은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공과 익숙해질 수 있는 드리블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리블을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를 이용해서 접시콘을 이용한 드리블 연습을 할 건데, 수행평가에도 많이 이용되니 이 연습 잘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거, 항상 발목에 힘을 주고 디딤발을 살짝 숙인 후에, 굽힌 후에 급하게만 안 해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의 수행평가는 시간이 주어지니까 너무 급하지 않게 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 할 거는 첫 번째는 이제 지그재그 드리블, 그 다음에 인사이드만 사용한 드리블, 그 다음에 꽃갈 도는 아웃사이드로만 사용하는 드리블, 총 세 가지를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드리블 첫 번째 인사이드랑 아웃사이드를 이용할 건데, 발이 인사이드로 갈 때는 공 바깥쪽에서 디딤발이 따라가고, 아웃사이드 때는 또 바깥에서 이렇게 한 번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투터치 형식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돌아가고. 자, 우리 한 번에 하면 어떻게 되냐? 한 번에 하면 이 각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두 번씩 터치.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있어. 공은 가는데 몸을 안 가. 이렇게 이렇게 디딤발이 뒤에서 쫓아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건 안 좋은 자세야. 공이 항상 내 몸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벗어나지 않도록 시선을 약간 앞에 봐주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인사이드, 아웃사이드. 네, 두 번째 인사이드만 이용해서 하, 인사이드만 이용해서 할 경우에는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렇게 꽃가에서 옆으로 공을 이동해서 한다고 생각을 하고, 이것도 똑같이 공이 계속 내 몸 사이에 있어야 우리가 드리블 할 때 공이 벗어나지 않아요. 대부분 이제 스윙 평가를 하거나 할 때 실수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, 급하게만 하려고 아 빠르게 하다 공이 저기까지 나가서 주워오는 시간이 더 많이 들어. 천천히 충분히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데도 훨씬 많이 들어. 구독, 좋아요.
지금 당장 눌러라잉. 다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랑 인사이드 한 번씩 보여줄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 다음에 인사이드로도 두 번씩 터치를 해서 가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우리 아웃사이드를 도는 연습. 자, 아웃사이드 돌 때는 꽃가를 지나가서 빙글빙글 돌고, 그 다음에 또 반대로 돌고, 돌고. 근데 이 드리블 같은 경우는 수행평가에 거의 쓰진 않아. 근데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게 어떤 상황에 쓰이냐면, 수비가 뒤에 쫓아올 때 공을 이런 식으로 드리블해서 나가면은 수비가 바보처럼 나랑 자리가 바뀌는 상황이 가, 간혹 생겨요. 이거 우리 지금 축구부 친구들, 축구 스포츠클럽 친구들이 좀 준비를 해서 같이 하면 좋을 텐데, 코로나 미워! 그래서 혼자 해야 돼서 팀을 보일 수 없고, 아웃사이드 돌 때도 이 발 바깥에서 공이 내 발에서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붙어있을 수 있게 무릎을 살짝 굽혀준 상태로 붙어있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드리블들이 가장 기초적인 드리블이기 때문에 우리 축구 좋아하는 친구들이나 스포츠클럽 하는 친구들, 그 수행평가를 잘, 드리블 수행평가를 잘 받고 싶은 친구들은 매일 공을 발에서 좀 가깝게, 집에서도, 집에서 이거 드리블하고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, 집에서도 가끔씩 공을 이렇게 발로 차는 게 아니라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것들 연습하고, 수업 시간에 나왔을 때 연습할 때 빠르게가 아니라 천천히 정확하게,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. 자, 오늘 드리블 수업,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, 진짜 운동장에서 같이 연습할 때 꼭 기억하고 오기 바랍니다. 아유, 더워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안녕! 둘, 아!